샬롬. 오늘 드디어 예레미야 11번째 시간으로 예레미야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제 예레미야의 생애와 또 그 모든 이야기들은 마무리되었고요. 이제 45장에 보면 바룩이라는 이 예레미야의 말씀을 기록했던 우리 서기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아주 짧은 절입니다. 1절부터 5절까지인데 바룩에게 주시는 마지막 약속이 있는데 지금 이 애굽이 멸망할 것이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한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약속을 좀 보게 됩니다. 5절 보게 되면요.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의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지금 오늘 45장 이 5절의 말씀을 보면 예레미야의 이야기를 다 마무리하고 기록하고 40년간을 예레미야의 말을 끝까지 경청한 사람은 누구냐? 바로 이 바룩이라는 사람인데, 바룩이라는 사람이 5절에 보니까 그가 어떤 큰 일을 찾고 있었는가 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더 이상 이 말세에 어떤 것을 경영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지금까지는 예레미야의 뜻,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일들을 했는데, 그가 이제 예레미야가 이제 마무리를 짓고 나서 어떤 종교개혁인지 정확하지는 않지만 어떤 마지막 왕을 처리하려고, 시드기야를 처리하려고 했는지, 그러나 어떤 이야기, 어떤 큰 일들을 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막으셨습니다. 왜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미 얘기했지만 이미 바벨론의 그 일들은 끝장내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굳이 네가 무엇을 할 것이 아니라 후반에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에게 너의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그러니까 모든 곳에서 그런 마음들을 주셨는데 이런 것처럼 너는 그 심판 가운데서도 그저 남을 것이라는 이야기를 그에게 복을 주시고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시겠다는 이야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우리가 예레미야가 40년 동안 이 복음을 정하는 동안 변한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바룩이라는 사람은 따라다니면서 예레미야의 이 말씀들을 기록하고 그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줬던 사람이었고요. 또 하나 우리가 그제 얘기했지만 뭡니까? 이 예레미야가 감옥에 갇혔을 때 누가 도와줍니까? 구스내시 에벳 멜렉이라는 사람이 정말 그가 와서 이 예레미야를 돕는 모습들을 보면서 마지막 때에도 혼잡하고 무질서 가운데 타락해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신의를 지키는, 그리고 하나님의 편에 서서 그 함께했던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뭐 하시겠냐? 끝까지 기억하시겠다라는 것. 오늘도 바룩에게 주는 보장은 뭡니까? 내가 너에게 생명을 노략물 주듯 지켜주시겠다는 것. 그러니까 참 진리를 붙잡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그들의 신앙을 끝까지 붙잡아 주시고 그 인생을 지켜주시겠다. 그래서 그렇게 바른 길로 가는 사람들의 수는 절대 많은 수가 아닙니다. 예수님도 그래서 이야기하죠. 우리가 가야 되는 길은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 좁은 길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 길을 찾는 사람들이 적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가는 길이 어렵다는 의미도 있겠지만, 그래서 오늘 여기 보면 우리가 따라야 되는 길들은 바룩의 길이요, 에벳 멜렉의 길이었고, 우리가 예레미야 30도 보면 35장입니까? 바로 겐족속 여호나답의 유훈을 따랐던 바로 그들을 보면서 이 어려운 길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는 건 뭐냐? 그 약속을 지키는 사람들, 끝까지 주의 길을 따르는 사람들. 그래서 신명기 28장도 그리고 예레미야 27장도 얘기하고, 뭐 레위기 27장도 얘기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주는 복의 길은 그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끝까지 그 언약을 지키는 자들에겐 뭐다? 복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끝까지 지킬 때 어려운 건 어려웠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잡느냐. 저는 이게 우리의 신앙의 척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좋을 땐 얼마든지 사람들은 그 길을 걸을 수 있어요. 하지만 어려울 땐 많은 부류의 사람들이 떨어지고 진짜만 남게 되겠죠. 자, 이제 46장에서 51장은 어떤 이야기로 이루어졌느냐. 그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열방에 대한 예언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두고 그 주변에 있는 열방들에 대한 말씀인데, 절대 이거는 온 세상에 대한 심판이 아니라 예루살렘 주변에 있는 10개국 정도의 나라들이 반드시 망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외친 내용이 뭡니까?
이스라엘의 범죄와 죄악과 타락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이 멸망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항상 그런 거 있죠. 매도 자식이 먼저 맞는 거예요. 잘 보면 매도 첫째는 유대인과 그리고 그 다음은 누구라고 합니까? 헬라인이라고 바울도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잘 보면 예루살렘이 먼저 맞죠. 하지만 예루살렘과 이스라엘과 유다가 먼저 맞고 끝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레미야가 말할 때 바벨론에게 항복해라 하니까 우리가 예레미야가 매국노처럼 보였지만 결론적으로는 그 예레미야가 말했던 바벨론도 어떻게 됩니까? 끝내는 징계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과 유다만 망한 것이 아니라 바벨론도 결국 망하게 한다는 이야기. 왜냐? 46장을 보면 이제 첫 번째 그 주변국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봅시다. 애굽을 치신다는 얘기를 하죠. 애굽은 누구를 통해서 치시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바로 느부갓네살의 통에 의해서 우리가 다바네스 마지막 예레미야가 돌을 숨겼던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이 너희들 숨었던 너희들, 예루살렘에 남지 않고 애굽으로 숨었던 너희들을 칼과 전염병으로 너희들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시겠다. 그리고 애굽도 치시겠다라고 얘기했거든요. 46장 27절입니다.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주변에 있는 애굽이라든지 열방들을 그냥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 죽이지만 또 45장에 이어서 뭡니까? 하나님을 따르는 남은 자들은 뭐 하시겠는 거예요? 지켜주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언서를 보면 하나의 신학이 나오죠. 무슨 사상이 나옵니까? 남은 자 사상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 남은 자는 누굴까요? 바로 남은 자의 신앙을 따르려면 끝까지 그 좁은 길을 따르는 자들이겠죠. 그리고 47장에 보면 누구에 대한 심판이냐? 블레셋을 심판하시겠다. 48장은 모압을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 모압을 심판할 땐 그냥 심판할 것이 아니라 27절에 보면 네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서 발견되었느냐? 네가 그를 말할 때마다 내 머리를 흔드는도다. 이 모압에 대한 죄는 뭐냐면 이 남유다가 맞을 때마다 뭐 했다는 거예요? 그 나라를 조롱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말만 하면 머리를 좌우로 가로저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뭐냐면 북이스라엘이 망할 때 혹시 기억납니까? 에돔의 멸망의 이유 중에 하나가 자기 형제가 좀 어려움을 당하는데 뭐 했다는 거예요? 아하하, 잘 됐다 저것들 조롱하면서 나갔던 그 일들 때문에 오바댜서에 보면 에돔이 그런 일들, 바로 이스라엘을 조롱했던 이유 때문에 또 심판의 이유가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변에 누가 어려운 사람들이 있습니까? 절대 그 사람들을 정죄하거나 그들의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고 그 말들을 전할 것이 아니라 항상 어려운 사람들을 보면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뭡니까? 그들을 향한 기도요, 긍휼함이요, 사랑이요, 또 그들에게 돕는 손길로 에제르와 같은 정말 그런 마음들이 좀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어쨌든 모압은 또 그랬고요. 28절에 보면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출입문 어귀 가장자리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우리가 모압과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스스로 높아지는 거죠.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보면 모압이 결정적으로 망하는 건 뭐냐면 그들의 교만이었고 또 도덕적으로 악하고 교만했던 사건들, 그리고 우상 섬기는 사건들까지 있었죠. 어쨌든 이런 일들 때문에 모압이 망하게 되고요. 49장에 보면 암몬이 망하고요. 7절에 보면 에돔이 또 망합니다. 그리고 23절에 보면 다메섹, 우리가 아는 다마스커스의 심판을 얘기합니다. 28절에서는 게달과 하솔이 또 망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34절에 보면 엘람이 받을 심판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이 이야기들은 계속 이사야서나 계속적으로 에스겔 때도 보겠지만 이 열방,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과 북이스라엘을 징계할 때 쳤던 몽둥이들이 그 몽둥이의 역할만 다 하면 될 텐데 이것들이 주인에 있어서 지멋대로 나쁜 짓을 했기 때문에 결국 그 몽둥이들 또한 심판이 이루어지는 그런 교만들을 보게 됩니다. 자, 이제 그게 끝나고요. 50장 51절에는 두 장을 계속 얘기하는 한 나라가 나옵니다. 그게 누구냐?
바벨론이 망한다는 거예요. 이게 여기서 한번 나왔던 게 아니라 39장에서도 나왔었는데요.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예레미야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유다가 망한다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바벨론이 와서 유다를 잡아가고 너희들이 항복하는 길이 사는 길이라고 얘기했지만 결론은 뭡니까? 예레미야가 바벨론 편이 아니었던 거죠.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악한 바벨론도 그냥 두지 않으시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바벨론은 반드시 심판하고 혹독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그런 얘기들 많이 합니다. 한국말은요, 뭐까지 들으라고 합니까? 끝까지 들으라는 얘기 있죠. 성경 말씀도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잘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장 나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했다면 문제가 없었을 텐데 그들이 제대로 살지 못하니까 열방을 통해서 바로 이 열방을 통해 이스라엘을 치는 도구로 썼단 말이죠. 하지만 이 도구들이 좀 전에 얘기했지만 교만했기 때문에 이 도구조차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51장 7절을 보십시오. 51장 7절에 보면 바벨론은 여호와의 손에 잡혀 있어 온 세계가 취하게 하는 금잔이라. 뭇 민족이 그 포도주를 마심으로 미쳤도다. 우리가 7절 같은 말씀은요, 역사를 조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 지금 사는 온 시대의 문화는 누가 주도하고 있습니까? 요즘은 한국 같아요. 뭐 K-팝이니, 뭐 K문화, 뭐 K컬처, 뭐 여러 가지로 얘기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 모든 시대의 문화를 선도했던 나라는요, 미국이라고 많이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이요, 알고 보면 예전에 많은 나라들을 혼축해 했던 일들이 있었죠. 하지만 이 미국의 문화는 어디서 시작됐을까요? 그 위로 올라가면 헬라와 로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전에 그런 그레코 로망이라는 말을 들어봤을 겁니다. 이 헬라화 시키는, 오죽했으면 우리 바울 때 보면 유대인들 중에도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이름을 헬라식으로 짓거나 옷을 헬라식으로 입거나 문화 자체가 이렇게 헬라식으로 만드는 때가 있었던 거죠. 하지만 그 위로 더 올라가면 그 그레코 로망조차도 어디서 시작되느냐? 바벨론입니다. 바벨론의 잔이 오늘 7절에 보면 온 세계를 혼축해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아는 세미라미스라는 이런 모든 시작, 바벨론의 시작들에 보면 이 문화들이 그리스로, 로마로, 미국으로 이렇게 흘러서 그들을 변화시켰었는데 59절에 보니까 이제 그렇게 변화됐던 이 나라들이 어떻게 되느냐? 유다의 시드기야 왕 제4년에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스라야가 그 왕과 함께 바벨론으로 갈 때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씀을 명령하니 스라야는 병참감이더라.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닥칠 모든 재난, 곧 바벨론에 대하여 기록한 이 모든 말씀을 한 책에 기록하게 합니다. 그게 뭐냐? 아마도 이 한 책은 예레미야 50장 51장 같아요. 그리고 스라야에게 말하기를 너는 바벨론에 이르거든 삼가 이 모든 말씀을 읽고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이곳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이 땅을 멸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거기에 살지 못하게 하고 영원한 폐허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라 하니라. 너는 이 책 읽기를 다 한 후에 책에 돌을 매어 유브라데 강 속에 던지며 말하기를 바벨론이 나의 재난 때문에 이같이 몰락하여 다시 일어서지 못하리니 그들이 피폐하리라 하라 하니라. 예레미야의 말이 이에 끝나니라. 어떤 징표를 보여줬습니다. 예레미야 50장 51장의 말씀을 기록해서 여기 병참감이었던 스라야에게 이것을 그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읽어주고 그 책을 돌에 묶어서 물에 유브라데에 던지라는 얘기예요. 이 얘기 뭡니까? 여러분, 유브라데 강에 그 책을 돌에 묶어서 던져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책이 올라오지 못하죠. 이처럼 바벨론은 다시 서지 못할 것에 대해서 스라야에게 이 이야기를, 그러니까 바벨론의 심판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는 46절부터 51절까지는 열방의 이야기가 끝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52장입니다. 52장의 주제는 예루살렘의 몰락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근데 재밌는 건 예레미야 52장가요, 열왕기하 25장 6장의 이야기가 거의 똑같습니다. 특히 25장 보면요, 28절에서 30절 빼고는요 거의 똑같아요. 우리가 다음 주 월요일날 이야기하겠지만 어떻게 똑같을 수 있을까요? 누군가 이걸 보고 기록하지 않으면 똑같을 수 없고요. 두 번째는 저자가 같지 않으면 똑같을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레미야서와 열왕기 상하서의 기자가 누구로 보는 거예요? 저자를. 예레미야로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너무 내용이 똑같은 거예요. 그 내용들을 보면 아, 이렇게 같을 수 있을까 싶은데 어쨌든 여기 보면 예레미야 39장과 52장에도 보면요, 예루살렘의 몰락에 대해서 이야기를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결론을 이야기를 하는데 52장은요, 정확히 하면 예레미야가 썼다기보다는 바룩이 시드기야 왕이 어떻게 등극했고 어떻게 사역하다 망했는지에 대해서 그 배경을, 역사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들의 끝을 보면 바벨론도 망하게 될 것이고 결국은 예루살렘도 망하게 되고, 근데 이 망하는 이유는 악하고 교만하고 우상 숭배하고 그 율례와 규례를 그리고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멸망할 것이다. 52장의 이야기는 우리가 다음 주 이 열왕기 하 24장 25장을 보면서 다시 한번 52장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예레미야 애가를 좀 보려고 합니다. 오늘 여기서 이렇게 말씀을 좀 정리하면서요, 우리가 예레미야를 얼마나 잘못 보고 있었는가 한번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레미야를 항상 볼 때 뭐랍니까? 우리가 예레미야 33장 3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응답하겠고. 분명히 우리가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 너무나도 많이 있지만 한 구절에 매여서 진짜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들을 너무 보지 못하고 있지는 않았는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해가지고 여태까지 지탱한 게 더 기적이지 않을까. 우리가 예레미야를 통해서 결론적으로 보고 깨닫는 게 뭡니까? 저는 구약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 가장 어려운 마음, 제가 목회를 하면서 가장 어려운 마음과 비슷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 하나 찾기가 정말 10년, 20년, 아니 400년, 860년이 지나도 우리가 예언서를 통해서 깨닫는 게 뭡니까? 역사서를 통해서 깨닫는 게 뭡니까? 모세 하나 키우는데도 430년이 기다립니다. 그리고 나서 400년 뒤에 에스라 하나 나오고, 정말 그 인물 하나 나오는 데 있어서 이런 어려움들이 있는 것을 보면서 지금도 이 시대도 동일합니다. 여러분이 못한다라는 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 앞에 자신을 헌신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과 동등하게, 동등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같은 곳을 바라보고 같은 힘을 가지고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을 찾는다는 것은 아마 그런 목회자 하나 찾기도 어려울 것이고 성도 하나 찾기도 어려울 것입니다. 저는 오늘 예레미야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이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사람이 없으면 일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정말 엄청나게 대단한 사람들을 기다렸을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그 말씀대로 그 말씀에 묵묵히 순종하는 자였어요. 살아내는 자였어요. 그 말씀이 진짜라는 사실을 믿고 의심하지 않는 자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다는 건 믿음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하면 주십니다. 하나님이 먹이신다고 약속하시면 먹이십니다. 하나님이 해결하신다면, 그리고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면 구원하십니다. 우리가 한번 주님 앞에 정말 어떻게 보면 즉각적인 순종을 뛰어넘어 이제는 99%의 순종이 아니라 100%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아름답고 복된 하나님의 사람이요, 준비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정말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